저 세상도
최근 홍지윤이 MBN 본사 앞에 모습을 드러냈지만 보안요원에게 입장을 제지당하는 장면이 포착되며 큰 화제를 모았다. 해당 장면은 현역가왕 삼에 대한 관심이 최고조에 달한 시점과 맞물리며 일각에서는 그녀의 탈락
하루를
가능성을 제기하는 추측까지 이어졌다. 여기에 엠씨 신동엽의 절대 들어오면 안 된다는 발언이 전해지며 상황은 더욱 긴박하게 받아들여졌다. 그러나 이 모든 소동의 이면에는 전혀 다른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
산까지는
제작진 측의 확인에 따르면 홍지윤은 프로그램에서 탈락한 것이 아니며 오히려 그날의 주인공이었다. 전 스태프가 수시간에 걸쳐 준비한 깜짝 이벤트의 대상이 바로 그녀였던 것이다. 사건이 벌어진 당일, 홍지윤은 공식 스케줄보다 무려 세 시간이나 이른 시간에 MBN 본사에 도착했다. 이는 갑작스러운 일정 변경이나 리허설 때문이 아니었다. 평소 세심하고 배려 깊은 성격으로 잘 알려진 그녀는 제작진과 스태프들을 위해 직접 준비한 작은 선물과 음료를 전달하기 위해 일부러 일찍 도착한 것이었다. 홍지윤은 촬영 시작 전 스태프들과 함께 현장을 정리하고 준비를 돕고자 했으며 무대 뒤에서 묵묵히 일하는 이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을 중요하게 여겨왔다. 그러나 그녀의 이러한 배려가 예상치 못한 상황을 만들어냈다. 홍지윤이 도착했을 당시 촬영구역은 전면 통제된 상태였다. 이는 우연도 과도한 보안 조치도 아니었다. 제작진이 홍지윤을 위해 준비한 생일 혹은 기념일 깜짝 이벤트를 철저히 비밀로 유지하기 위한 조치였다. 세트 장식부터 음향, 조명, 축하 순서까지 모든 준비가 극비리에 진행되고 있었기 때문에 보안요원은 규정에 따라 누구도 출입할 수 없도록 통제할 수밖에 없었다. 심지어 그 주인공인 홍지윤조차 예외가 아니었다. 이 장면이 외부로 알려지며 사실과는 전혀 다른 해석이 덧붙여지기 시작했다. 논란의 중심에 섰던 신동엽의 발언 역시 오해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당시 신동엽은 문 안쪽에서 제작진과 함께 깜짝 파티를 준비하고 있었고 홍지윤이 예상보다 훨씬 일찍 도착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계획이 들통날까 우려했다. 그가 외친 절대 들어오면 안 된다는 말은 차가운 통보나 배제의 의미가 아니라 서프라이즈가 망가질까 봐 다급하게 외친 말이었다. 이 발언이 맥락 없이 전해지며 상황을 더욱 오해하게 만든 것이다. 홍지윤이 문 앞에서 다소 실망한 듯한 표정을 지은 모습 역시 여러 추측을 낳았다. 그러나 이는 탈락이나 불만에서 비롯된 감정이 아니었다. 그녀는 단지 일찍 들어가 스태프들을 돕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하자 보안요원들에게 애교 섞인 투정을 부리며 상황을 넘겼을 뿐이었다.
홍지윤은 자신을 기다리고 있는 깜짝 이벤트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다. 정해진 시간이 되자 촬영장 문이 열렸고 홍지윤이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색종이 폭죽이 터지며 축하 노래가 울려 퍼졌다. 화려하게 꾸며진 공간과 스태프들의 환한 미소 앞에서 그녀는 놀라움과 감동을 감추지 못했다. 그 순간을 기점으로 그녀의 탈락설을 둘러싼 모든 소문은 자연스럽게 사라졌다. 이날의 상황은 배제가 아닌 배려였고 문제의 장면은 오히려 그녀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었다. 문이 확산되며 큰 화제를 모았다. 해당 루머는 순식간에 퍼지며 제작진과의 갈등, 시청자 반응에 따른 하차설 등
가는 세월
최근 연예계를 중심으로 현역가왕 삼 심사위원 박서진이 프로그램에서 갑작스럽게 쫓겨났다. 우는 소 논란은 박서진이 일부 녹화 구간에서 잠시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는 점에서 시작됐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그가 현역가왕 삼 각종 추측을 낳았다. 그러나 사건의 전말을 차분히 살펴보면 이는 박서진의 책임감 있는 발언이 왜곡되며 발생한 심각한 오해였다는 사실이 드러난다. 표현으로 변질됐다. 특히 박서진이라는 상징성 있는 인물이 연루되면서 해당 소문은 단순한 추측을 넘어 마치 기정사실처럼 받아들여지기도 했다. 그러나 에서 더 이상 심사위원으로 활동하지 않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제기했다. 경쟁이 치열한 서바이벌 프로그램 특성상 이러한 소문은 빠르게 확대되며 강제 하차라는 자극적인 일부 악의적인 비판에 대한 질문을 받은 그는 자신의 소신을 분명히 밝혔다. 박서진은 심사위원이라는 자리보다 시청자의 평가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만약 시청자 실제로 박서진이 현역가왕 삼에서 하차하거나 퇴출당한 사실은 전혀 없다. 문제의 발언은 한 촬영 후 진행된 백스테이지 인터뷰에서 나왔다. 한 취지였다. 하지만 이 발언이 맥락 없이 전달되며 마치 그가 이미 하차를 통보받았거나 하차를 앞두고 있는 것처럼 잘못 해석됐다. 박서진의 발언은 자들이 자신을 원하지 않는다면 미련 없이 물러날 수 있다고 말했다. 이 발언은 자신을 변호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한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본질이 시청자에게 있음을 강조하고 있음을 분명히 했다.
치열한 경쟁과 여론의 평가가 공존하는 연예계에서 자신의 거취를 시청자의 판단에 맡기겠다는 태도는 결코 쉬운 선택이 아니다. 결코 감정적인 반응이나 자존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그는 심사위원이라는 위치를 특권으로 여기지 않고 시청자의 신뢰 위에 존재해야 할 역할로 인식가왕 삼 제작진과 출연진들은 그에 대한 신뢰를 분명히 드러냈다. 내부적으로 갈등이나 마찰이 있었다는 정황은 전혀 없었으며 오히려 박서진의 진정성을 높 이러한 솔직함과 책임감은 박서진이 오랫동안 쌓아온 프로페셔널한 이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계기가 됐다. 퇴출설과 달리 박서진의 발언 이후 현역을 하차의 신호로 해석했지만 제작진에 따르면 이는 장시간 이어진 녹화 이후의 단순한 휴식 시간에 불과했다. 대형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서 심사위원이나 출연자가 중간에 휴식을 취하는 것은 매우 일반적인 일이다. 은 논란 이후 프로그램의 시청률이 하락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오히려 더 많은 시청자들이 현역가왕 삼에 관심을 보이며 방송을 지켜봤고, 이는 결과적으로 시청피 평가하는 분위기가 이어졌다. 이는 박서진이 단순한 심사위원을 넘어 프로그램의 방향성과 분위기를 이끄는 중요한 축이라는 점을 보여준다. 주목할 점은 퇴출됐다 하는 소문은 설득력을 잃게 됐다. 가장 크게 부풀려진 장면은 박서진이 촬영 중 잠시 자리를 떠난 모습이었다. 일부에서는 이름률 상승으로 이어졌다. 이러한 반응은 박서진의 존재가 프로그램에 있어 여전히 필요하고 의미 있다는 점을 간접적으로 증명한다. 결과적으로 시청자 반응